제 9회 서호시화전이 서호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저녁인데 이렇게 벚꽃이 만발했습니다. 지금 서호에는 이렇게 전시가 그대로 되고 있으며, 아름다운 벚꽃이 지금 현재 머지않아서 이제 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아주 멋있다. 여기는 서호 사거리입니다. 서호 사거리. 버스들이 지금 버스와 승용차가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화전들이 계속 약 한 달간 이렇게 이어질 것입니다. 자, 아름다운 서호의 야경입니다. 아유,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오, 야, 아주, 아주 큰. 자, 이렇게 시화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이고. 자, 오, 빽빽합니다. 저 건너편까지도 여기가 서호입니다. 서호 비석이 보이고, 또 이거, 버드나무. 이쪽에도 많은 사람들이 다니고 있습니다. 오, 멋있습니다. 이렇게. 불빛이 있으니까 더욱 또 아름답게 보입니다. 이 하늘을 쳐다보면서 이렇게 가고 있네. 옆에는 이 찻집들, 식당들이 즐비합니다. 옆에는 시화전이 계속 열리고 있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또 오고 가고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멋지게 보이네. 아, 여기 무대가, 서호의 무대가 여기입니다. 또 저 안쪽에 보면은 호심정이라는 정자가 있는데 거기도 또 무대가 있고 이쪽도 무대가 있고, 지금 저 건너편에는 아름다운 빌딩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서 물이 아직 덜 차서 이 아름답지가 않는데, 아마 이제 금년에는 아주 물이 차게 되면은 아주 호화로운 서호가 이렇게 보일 것입니다. 아름다운 카페들이 즐비하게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기가 카페의 거리도 돼요. 서호는 문학공원이면서 이렇게 야경이 아름답고 또 카페의 거리도 되고, 좋습니다. 예. 오. 아. 천천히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아이고요. 지금 저 시화전이 한 400여 명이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하. 아, 아름답습니다.